안녕하세요. 아바 에어플레인 라이플맨으로 각폭 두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꺼번에 둘 다 서있는 위치는 똑같습니다. 여기 외벽에 와서 이 모서리에서 항상 이렇게 방어할 때 이쪽에 외벽을 수평으로 이렇게 맞춰주세요. 뭐 너무 정확하게 안 해도 되고 대충 이렇게, 왜냐면 급하게 던져야 되니까. 여기 보면 구름이 있는데 이 구름이 새까맣게 왼쪽에 흰 구름 오른쪽에 흰 구름 있는데 요 가운데 보면 위, 상단에 보면 그 까맣게 이렇게 동그랗게 원이 있다고 생각하십시오. 상단 부분에 이렇게 원이 이렇게 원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가운데 한가운데 에임 한가운데 놓고 그냥 서서 던집니다. 뭐 점프 샷 아니고 서서 투척, 그냥 서서 투척.
수류탄 투척!
자, 그러면 요 개구 입구에서 터지고요. 자, 한 가지 더. 서 있는 위치는 똑같습니다. 요 외벽 요 수평 맞추고, 요 보면은 구름 맨 아래쪽 보면 흐릿한 구름이 있습니다. 가로로 흐릿한 구름. 그 왼쪽 부분에 열십자 에임 왼쪽 끝 부분을 맞추고 밑으로 내리는데 열십자 에임 상단 부분이 그 흐릿한 구름과 만나도록 요 정도로. 자, 그리고 여기서, 여기서는 제자리 점프 샷입니다. 제자리 점프 샷. 요 제자리 점프 샷 할 때 점프하면서 동시에 투척하세요.
수류탄 투척!
자, 그러면은 이게 처음에 던진 거는 처음에 던진 거는 여기서 터지고요. 두 번째 던진 거는 여저 깊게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올라오는 병, 병력들 다, 다 잡습니다. 되게 올라오는, 기역자로 올라오는 병력들. 그런 병력들 잡을 때 쓰니까 잘 써보세요.